야권에선 백신 수급 대책에 대해 정부를 압박하고 언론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부작용 사례를 대서특필하면서 국민들의 백신 포비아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부터 삼 일간 지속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도 연일 백신 공방이 오갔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백신 수급에 대한 가짜뉴스를 남발하며 정부를 쏘아붙였습니다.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은 우리나라가 집단 면역이 육 년이 걸린다는 근거 없는 발언을 내놓고는 해명할 기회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오죽했으면 홍남기 국무총리 대행이 답변할 기회를 달라며 큰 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대행인 주호영 의원은 백신 대란이 진짜 현실화되는 것 같다. 투명성과 일관성이 결여된 대통령과 정부의 무능 때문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정부는 곧바로 정례 브리핑을 통해 우리나라는 제약사가 공급을 위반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았고 정부는 최선을 다해 백신을 확보해 나갈 것이라며 유월까지 천이백만 명 일 차 접종하겠다고 제시했으니 두 달 후면 달성 여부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안심시켰습니다. 언론에서는 연일 아스트라제네카의 부작용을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버리는 백신이라는 이미지를 생산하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깎아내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유럽의약품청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일부 특이 혈전 발생의 인과성을 염려하면서도 백신 접종 이익이 훨씬 크기 때문에 접종을 지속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늘 세계보건기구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시 이득이 위험보다 훨씬 크다며 접종 권고를 유지했습니다. 모든 백신에는 분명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기다리는 것은 코로나라는 전시 상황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해법이 백신만이 유일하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의 백신 수급 계획상 아스트라제네카의 비중이 매우 큰 것을 감안할 때 매우 드물게 나타나는 혈전 부작용을 이유로 백신 접종을 중단하는 것은 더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주장이 더 힘을 얻습니다. 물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모니터링 등 관리 인력을 더욱 늘려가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백신에 대한 과도한 공포와 불안감으로 위축돼 있는 것보다 머지않아 코로나가 종식되고 끝내 우리가 되찾을 일상을 기대하면서 백신 접종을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